멍 때리면 사냥하는 거 심심하니까 우리 악세 강화나 좀 해볼까? 이 정도면은 많이 모았거든? 숙제하면서 요거나 한번 까보자. 부적 먼저. 부적 180개. 근데 다 못 갈 거거든요? 198상자네요. 200상자. 그리고 7은 한두 개 뜨지 않을까? 우선 강화해서 3. 에? 몇 개 터진 거야? 일단 그래도 좀 살아남긴 했네. 가자! 됐나? 상자 또 까. 14개. 강화. 8 뜨면 게이득 아니야? 8만 떠도 대성공이지. 자, 이제 79개거든요? 4. 몇 개 살아남을까? 슛. 몇 개? 에? 3분의 1 정도? 29개니까 한 10개는 떴으면 좋겠다. 슛! 아, 9개? 뭐 예상 범주를 그렇게 크게 벗어나진 않았어. 하나씩 간다. 6. 어? 6. 그렇지. 하나 더 연타로 뜰 것 같아. 뚝, 따닥, 아. 지금 뚝, 따닥, 아. 따닥. 그렇지. 우선 6 2개. 그러면서 브로치도 강화. 오케이. 다 터져라 그래. 다 터져 다. 오케이. 두 상자 있는 거 마저 까고 강화. 다중등록. 하나, 둘, 셋. 어? 81개에서? 야, 부적보다 덜 떴어. 에? 괜찮아, 괜찮아. 6 지금 2개 있으니까. 브로치 터지면은 부적을 강화한다. 그렇지. 하나 터뜨렸고 하나 더 터뜨린 다음에 브로치를 터뜨리고 하나 더 터뜨린 다음에 브로치를 터뜨리고 하나 더 터뜨린 다음에 부적을 지르면 뜬다는 정설.
지금 그러면 6이 대충 한 5개는 될 것 같거든요? 요거는 뜨겠지? 이거 터지면 7 하나 무조건 공짜 아니야? 그치, 터졌다. 7 바로. 이건 떴지? 7 하나. 그럼 7이 어? 얘 재물 주자. 재물 주고 부적을 7 띄워. <laughs> 브로치가 뜨네. 야, 그 200상자가 넘었던 것 같은데? 200상자가 뭐야? 한 4, 500개 찔러서 7 하나 뜬 거야? 88 곱하기 4. 대충 한 380개 질러서 7이 하나 뜬 거네? 그래, 단단해지면 좋지. 방어 3 올라가네. 이건 크지. 8 하나 주세요. 멘트 주세요. 아씨, 뜰 것 같았는데. 한여름밤의 꿈이었나? 그래도 골드가 생겼다, 우리. 우리 골드가 생겼어. 2447 곱하기 1500은? 야, 36,000, 367만 골드 생겼다. 개이득이야. 안 그래도 골드 슬슬 부족했거든요. 오늘 악세 만들어서. 됐어, 됐어. 성공적이야. 그럴걸요? 야, 근데 7이 하나 뜨냐? 이제 방송 키자마자 오신 분들을 위해 그냥 시원하게 다이렉트 7강 꽂아버리겠습니다. 슛! 이시원. 야, 씨발 4, 9개를 질렀는데 어이가 없네? 64냥터 가려면은 진짜 400방 넘어야 되나? 와우. 전설무기. 너무 맛있겠다. 지금인가? 내일 모아서 가는 게 맞나? 형들 못 참겠어요. 지금 할래요. 뭐 몇 개 안 되긴 해요. 탈 것 먼저. 탈 것도 영웅이 나오면 전설도전 가능. 우린 연출을 볼게요. 짤짤이니까. 도박 중독이라니. 그렇지. 영웅 나오면 전설도전. 오케이. 근데 아직 희귀도 아마 컬렉 남은 게 있을걸? 사슴 애들? 사슴 애들은 진짜 안 나오더라. 오, 불은 잘 들어와. 지금 타이밍인가봐. 슛! 아씨. 근데 탈 것은 왜 성의 없이 까느냐? 탈 것은 우리 전설 있잖아. 무기가 진짜라고.
이제는 영웅이 나오기보다는 자연산 전설을 원해요. 사실 먹을 때 한 번쯤 먹어볼 때 됐어. 자연산 전설. 괜찮아, 잘 될 거야 형님. 110시대 또 감사합니다. 뭔가 저게 결과물의 위로의 한마디가 될 것 같은 닉네임인데? 우선 까마귀. 자연산 전설 먹을 때 됐다. 맞지 맞지. 바로. 제발. 솔직히 좀 기대해봐도 되냐? 괜찮아. 이 짤짜리로 영웅 하나가 어디야? 그쵸? 짤짜리로 영웅 하나가 어디야? 첫 번째 빨간 불에서 희귀가 뜰 것 같아서 별 기대 안 했거든? 까마귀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되나? 안 되나요? 오늘 불이 좀 잘 들어오네. 오케이. 끝. 무기 외형, 합성. 영웅 두 개, 합성으로 영웅 두 개 못 먹지. 그럼 여기에서 최소한 희귀가 5개는 나와야 되는데 하나를 안 줘? 어이? 그럴 수 있어? 쌍검. 고통의 불. 아, 머리야. 머리가 아프다. 자, 저의 플랜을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마일리지 31,000 있잖아요. 영무기 하나 된 거야. 그지? 어? 됐잖아. 어차피 이따가 점검을 하면 패키지를 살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에서 다이아가 생긴다. 그럼 얘는 돌려서 받아. 그치? 여기까지 맞아. 그 다음 우리가 합성하려면 4개가 필요한데 하나가 부족하잖아. 밑에 스택 보이죠? 5stack만 쌓으면 돼. 이론상 가능. 아니면 자연산 영웅 하나 해가지고 1트 또 도전. 이따 점검 끝나고 보자고. 탈 것도 합성 좀 해볼까? 아니, 잠깐만. 이것도 영웅 한 마리 뜨면은 전설 도전 되네. 여기서 영웅이 뜬다면. 딱딱딱딱딱. 가자. 전설 한 마리 추가로 가자. 너 누구세요? 흑곰. 탈 것을 제가 요즘에 멸시했거든요. 패키지도 몇 개 걸렀어. 왜냐? 내가 신화를 볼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전설 컬렉을 채울 것도 아니고, 근데 여기에서 전설 한 마리가 추가되면 치명타 피해 5.
맛있다.
맛있지? 뜨겠어요, 형들. 그죠?
가벼운 마음으로 눌러봅니다. 영웅이 나와도 좋으니까 컬렉 차는 거 자연빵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갑니다. 3, 2, 1. 자, 가자. 오랜만에 전설 이펙트 보나요? 오랜만도 아니야. 야, 너 나 게임하면서 한 번밖에 못 봤는데. 노란색. 아, 당나귀 개새끼. 자, 얘도 이따가 패키지 사고 남은 다이아로 돌리겠습니다. 근데 좀 아쉽다. 아씨, 조금만 더 잘 나와주지. 시원하게 7까지 다이렉트. 슛! 오, 생각보다 많이 남았는데? 아, 뭐야, 씨발. 희한하게 저 5에서 6 가다 다 터지더라, 맨날. 저번에도 그랬잖아. 그치?